오늘 저희는 아이폰 13 프로 맥스가 고장이 나서 애플로 가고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아이폰 13 프로 맥스가 업데이트하고 난 다음에 백화가 일어나는 현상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안타깝게 제가 당첨이 됐네요. 가서 얘기를 해볼 건데 어떤 식으로 처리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지금 센트럴로 와서 브로드웨이 쪽에 있는 애플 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체크를 해봤는데 결국은 액정을 수리해야 되겠네요. 제가 직접 사서 수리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액정 가격이 워낙 비싸가지고 공인비 포함하고 이것저것 하면은 만만치 않아서 그냥 수리를 맡기기로 했습니다. 아이폰 13이라서 아직도 여유롭게 쓸 수 있는 거라서 어쩔 수 없이 수리해서 더 쓰고 나중에 생각해봐야죠. 공짜로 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안 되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몇 번 해줬던 거지?
좀
엄마 케이스 갖고 왔지?
저 이제 맡겨놓고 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 한국 그냥 가정식처럼 먹을 수 있는 데가 있대서 거기를 가고 있습니다. 센트럴 쪽에 지하를 통해서 갔는데 처음 와보는 데인데 모르겠네 여기. 어? 금방 바뀐데?
아니야, 더 가야 돼.
그래? 이런 길이 있네. 이 옆에가 이제 센트럴 스테이션인 거지?
아니, 길 건너편.
오, 진짜 기네 여기. 진짜 그 센트럴 스테이션 밑으로 통과하는 건가 봐 이게. 시끌시끌하네 저기. 약간 구석탱이 있네 한식집. 야, 먹을 거 많다 야 위에다 거네. 쿠드. 쿠드. 저 가서 길 나오면은 좌측에. 왠지 이 사람도 다 가는 건 아니겠지 글로? 먹고 나오는 거겠지?
안 들어왔어.
여기다 여기다.
어떻게 하는 건가요?
여기서 드실 거예요?
예, 뭐.
그러면 벤토는요.
예.
여기다 드리는데 밥하고 잡채하고 여기서 메인 두 가지 고르시고요. 반찬 세 가지. 그다음에 포켓은 밥 하나, 메인 한 가지, 반찬 두 가지요. 근데 가격은 2불 차이예요.
그냥 큰 걸로 먹자.
도시락으로 드릴까요?
예, 벤토로요. 골고루 섞어서 먹자. 밥만 추가가 되나요? 밥만?
밥만, 예.
예, 생선하고 요거 불고기요. 저거는 두부네? 아, 그럼 아까 저거 시켰으니까 요거 하나하고 프라이드하고.
네, 드릴까요?
저 요거 오뎅이죠, 요거. 예, 오뎅하고 두부하고 그 다음에 요거요. 계산은 지금 하나요? 아니면?
네, 지금 하시면 돼요.
아, 예. 먹고 싶은 거 먹어. 이거 연근하고 이거 오뎅이야. 간이 세지 않다, 그지? 편하다 먹지.
튀김옷도 되게 바삭해.
생선가스지, 이거. 그냥 아빠 생각에 애들이 한식을 먹고 싶다는 애들이 있을 때나 그럴 때 한번 데리고 와서 먹으면은 괜찮아요. 잘 먹고 나왔습니다. 한국식에서 약간 퓨전으로 바꾼 그런 음식점이었는데 아주머니도 친절하고 좋네요. 16.5불로 해서 도시락 타입으로 싸갈 수도 있고 그 자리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메뉴 두 가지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반찬 세 가지를 선택하고 잡채는 기본, 밥 포함입니다. 밥보다 오히려 반찬이 많아서 밥이 부족하게 느껴지네요. 밥도 따로 추가할 수 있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추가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도 그렇게 세지 않고 적당히 한국집 반찬을 느껴보면서 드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아주 특별한 음식은 아니니까 대단한 기대라기보다는 정말 편안하게 가볍게 드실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뭐라고? 왜 난 몰라도 되는데? 어?
Watch me go, go. Never slow, slow. Make 'em whoa, whoa. Watch me go, go, go. Watch me go, go. Never slow, slow. Make 'em whoa, whoa. Watch me go, go, go. Ready, set, go.
Ready, set, go.
어우, 달어. 우와, 진짜 달다. 어우, 놀라운데? 왜 웃고 있지?
За спиной растаял след, ты услышишь, как от волшебного смычка.
케이스트파이가 생겼습니다. 케이스트파이. 이런 거는 좀 이쁘네, 그지? 아, 예쁜데 이거? 케이스트파이 매장이 있습니다.
아니면 전통?
Traditional이 있고 이건 뭔데?
홍콩 카페에 와서 간식을 먹으러 갑니다. 파인애플 빵이랑 밀크쉐이크? 오늘까지 속으면 이제 진짜 더 이상 안 먹는다네. 진짜 내 밀크쉐이크에 너무 질린다 이제. 아우, 어쩜 그렇게 다 맛이 없냐.
하다.
어? 이 밀크쉐이크 진짜 또 속았어 또. 야, 좀 전에 아이스크림 그거 하다가 우유 타 먹으면 되는 건데. 진짜 호주에서 밀크쉐이크 다시는 안 먹는다. 나름 기대했는데 영 아니다. 내가 기대했던 거는 다르다. 너는 맛있어? 이게 파인애플 빵이라고? 안 먹어도 되는 걸로. 대만에서는 정말 맛있게 하나 보지. 홍콩 카페에 가서 파인애플 빵도 먹어봤는데 있어서 먹어야 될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냥 뭐 평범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남아서 시드니 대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시드니 대학교 왔을 때 날씨가 이렇게 좋은 것도 또 처음인 것 같네.
처음으로 네가 학교를 소개하는 듯한 느낌으로 데리고 다니네. 그지 엄마? 여기에서 수업한다고? 이 건물 되게 특이한데 뭔가?
내 느낌상 내 패션이야.
씨부렁 씨부렁.
아까 위에 physics.
여기서 수업하는 거야? 폰 고쳤는데 일단 테스트 해보니까 하드웨어적인 문제라 가지고 무료를 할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제값 주고 있습니다. 대신 10% 할인 받았습니다.
Service. Next services, Leppington via Granville, Penrith and Richmond.